안녕하세요, 쫄쫄이 청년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자이언트의 디파이 어드밴스 프로 제로입니다. 얼마 전 있었던 자이언트 투어에서 백 킬로미터가량 경험했던 점을 바탕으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일단 디파이는 파리 루베를 정복하기 위해 탄생했다고 합니다. 디파이를 상징하는 원천 기술은 diffuse 시스템입니다. 이름처럼 충격을 완화해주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면서 D 형태로 tubing 성형해서 무게를 늘리지 않고 높은 유연성을 가져 노면으로부터 전달되는 충격을 감소시킨다고 합니다. 디스크 브레이크와 만나서 최대 삼십이 씨 타이어까지 지원하고요. 깔끔한 외관과 에어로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통합형 콕핏 설계가 제 눈에 아주 띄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장점인 자이언트 파워 프로 파워미터가 장착되어 있고요. 이건 바로 양발 파워미터입니다. 타사 제품을 구매할 시 백만 원대의 장비를 추가 구매해야 하기 때문에 아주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저희가 항상 말하는 자이언트의 데칼, 제 눈에는 아주 괜찮게 보였습니다. 주행하면서 느낀 점은 디파이의 장점인 편안하다는 것이 온몸으로 느껴졌는데요. 라이딩을 하면서 계속해서 나오는 감탄사,
오, 진짜 편하다 이거. 와, 진짜 편하다 이거.
그리고 긴 헤드 튜브 때문에 어떤 포지션을 취해도 아주 편한 자세가 가능했습니다. 자전거 도로를 선택한 것은 아주 이 모든 걸 느끼기에 충분했습니다. 기본적으로 나오는 에어로나 올라운드 자전거가 많이 불편하셔서 엠티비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, 간지를 포기 못해서 엠티비를 못 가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한 번쯤은 이런 앤듀런스 바이크도 고려해 볼 만한 사항인 것 같아요. 근처 가까운 샵에 가시면은 요즘 모든 브랜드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 꼭 체험해보시고 구매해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됩니다. 그럼 제 편집 실력과는 엄청나게 차이나는 자이언트사의 디파이 광고를 마지막으로 저는 물러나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